안녕하세요. 저는 근성있는 축구의 근성입니다. 오늘은 클럽을 보고 나라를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골키퍼는 픽포드고, 그 다음에 맨유는 매거이어, 다이어? 그리고 근데 최전방에 토트넘에 해리케인이 있네. 그리고 아스톤빌라 그거 그릴리시. 그러면 당연히 잉글랜드. 맞았네. 역시. PSV는 몰라. 일단 바이에른 뮌헨 노이어. 노이어? 노이어 독일이고. 일단 레알 마드리드? 또 누구 있지? 글라드바흐, 리즈, 독일? 독일 제 카세미로인가? 카세미로 독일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정답 독일! 모르겠지만. 맞네. 독일 같았어. 울브스! 파트리시우. 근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확실한 힌트인데. 아, 브루노 페르난데스. 제가 그러면 주앙 펠릭스? 아, 유벤투스 호날두겠네. 그게 뭐야? 포르투갈! 맞았네. 포르투갈. 뭐야, 저 팀 몰라. 저 빨간 검정. 맨시티 에데르손 아닌가? 에데르손이 어디서 국적이? 브라질인가? 아, 네이마르 저기 있네. 파리생제르맹. 리버풀의 브라질 선수가 누구였지? 피르미노인가? 오리기인가? 샤키는 아닐 거고. 아무튼 독일! 아, 독일이래. 그 뭐야? 브라질! 아, 마지막에 다 맞춰놓고 정답을 잘못 얘기해가지고 틀릴 뻔했네. 겨우 살았네. 이스탄불 바샥세히르? 레알 마드리드는 일단 누구지? 쿠르투아. 쿠르투아 벨기에. 쿠르투아 벨기에잖아. 그럼 맨체스터 시티 저게 아마 데브라이너. 그럼 루카쿠. 나폴리 모르겠고. 그냥 하킴인가? 아, 하킴은 아니, 거기지. 레스시 저게 아마 틸레만스일 거야. 그래서 벨기에. 아, 그럼 알데르베르트도 있었구나. 뭐 노리치 팅크롤인데? 네덜란드인가? 저 리버풀 모르겠고. 아약스, 아, 아약스 아니지. 크리스탈 팰리스? 그렇던데 반 아놀트. 아, PSV가 그거. 예, 베르바인. 아, 베르바인 아니지. 아, 헷갈려. 리옹이 멤피스 데파이. 그리고 저 바르셀로나가 프랭키 데용. 정답은? 저 계속 헷갈려. 네덜란드. 응? 아, 골키퍼 아시는데 이건 모르는데 저 팀은 브라질 팀인데. 아무튼 피오렌티나네. 피오렌티나는 오캄포스 같은데 저 세비야 윙어맨. 어디 있어요? 데울로페인가? 아, 데울로페 국적을 스페인인데? 아, 바르셀로나 메시겠다. 바르셀로나 메시. 메시 아르헨티나인데? 아, 마르티네즈. 아르헨티나. 오캄포스도 아르헨티나. 오케이.
오, 다 맞네. 오케이. 쉽네. 별거 없네.